슈퍼맨이 돌아왔다. 송선미, 싱글맘으로서의 일상 공개. 배우 송선미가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 싱글맘으로서의 일상을 처음 공개했다. 12일 방송된 KBS ETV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송선미와 11살 딸 아리가 함께 등장했다. 2017년 남편과 사별한 송선미는 싱글맘으로도 충분히 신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며 출연 이유를 밝혔다. 방송에서 송선미와 아리는 거실에 요가 매트를 깔고 모닝 요가를 함께하며 하루를 시작했다. 특히 아리는 모델 출신 엄마를 닮아 늘씬한 체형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. 이후 두 사람은 함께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. 아리는 능숙하게 방울토마토를 자르며 엄마와 함께 토르티야 피자를 완성하는 등 요리 실력을 뽐냈다. 취미생활도 공유하는 모녀의 모습이 돋보였다. 송선미는 지디는 작사, 작곡뿐만 아니라 춤도 잘 춘다며 팬심을 드러냈고 이에 아리는 직접 지디를 캐릭터화한 그림을 그려 엄마를 위한 포토카드를 만들었다. 아리는 엄마를 향한 애정을 표현하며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엄마는 아주 소중하고 멋진 사람이라고 말해 감동을 자아냈다.